짜잔! 안녕. 주영이는? 어, 주영아 무서워. 뭐야? 왜, 왜 이래?
엄청 울리더라.
어, <laughs> 내가 안 끈 거야. 근데 너무 졸려서 그 끄는 게 힘든 거야.
어.
나중에 끄긴 했는데.
이제 사실은 알람 하나 사려고 했거든.
어.
앞으로 아니 알, 내 일찍 일어날 알람이 있어야겠구나.
음.
너가 먼저 듣더라도 뭐 하더라도 왜 난 알람을 못 듣는 걸까? 어제 그러면서 잠에 들었어.
음. 알람 나 맞춰놓고 잤는데 어제?
그러니까 내가 이제 못 듣고 너가 먼저 듣고 일어나잖아.
어.
그래서 나는 알람이 그냥 자면 뭘 못 듣구나 생각을 했거든.
아. 어.
근데 오늘 느꼈어.
듣는구나?
듣는데 나는 단 오래 걸릴 뿐이야.
<laughs> 어.
근데 너가 먼저 듣고 끄는 것 뿐이야. 시끄러운 거.
아, 근데 나 피부 조금 좋아졌다?
음, 많이 좋아졌어.
여기 심, 지금도 심하거든? 근데 목이 지금 엄청 심했는데 목이 지금 붉은 게 거의 가라앉았어.
낫고 있나 보네.
낫고 있는 것 같아.
응.
결혼식 때 되면 많이 나을 것 같아.
음,
위너스가 생겼다는 거는 여기가 발전이 되고 있다는 뜻이지. 사람이 많을 거라는 걸로 생기는 거잖아, 위너스.
맞지. 다 이거 도시계획 보고 만드는 걸 거야.
응. 웅준이는 차를 닦는데요. 저는 스타벅스 픽업을 갑니다. 미리 오더를 해놨어요. 어, 스타벅스 사람 짱 많다. 저는 항상 주말 아니면 주말 말고는 올 날이 없으니까 주말에 사람이 없거든요. 사람 짱 많네.
빛에 비추면 엄청 잘 보여.
뭐가? 아,
그래도 나 사랑해?
사랑하지. Yeah, on red. 아니야.
오른손?
오른손이 위로 제일 위에 올라가는 손이야. 그래서
일 층 있는데? 에스컬레이터 있는 데라는데?
어?
와, 사람 많다.
어디가 옆에
여기에서 어디 있을까?
잘 먹겠습니다.
먹어보세요.
음,
샐러드는 먹어봤잖아. 다른 거 먹어봐. 영준이 먹어.
응?
음, 어머니 드실 거.
이거? 아우, 먹어.
응.
얘 저기가 없다.
와사비? 와사비 여기 있어.
와사비.
여기 있어요.
먹는 거 찍으려고 그러는 게?
응.
음, 자.
문어인데 와사비 섞은 문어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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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술안주처럼 먹거든요.
잘 먹을게.
잘 먹겠습니다.
아, 음,
어때?
음,
맛있어? 그거 조개인 거 같던데.
피조개.
음.
응. 여러분, 저는 메디필 peel-off 팩을 지금 발라. 지금 이게 보이시나요? 이게 타다다다닥 막 있는 거? 이걸 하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해봤습니다. 짜잔!
<laughs>
안녕. 주영이는?
얼음.
오늘 불꽃놀이 보러 갑니다. 아,
어, 이쪽으로 왜 가지 말라 하지?
막히나 보다. 고속도로로 가지 말라고 이렇게 알려주나 보다.
그런가 봐. 아,
피부가 안 좋았는데 그래도 많이 좀 나아졌어요. 여기. 왜 뒤에 쳐다봐? 왜 그렇게 쳐다봐?
내가 유튜브 찍을 때 늘- 늘라고 하는 거지, 이렇게 하지.
맞아.
수시로.
<laughs> 엄마가 뒤에서
여기는 자를 거잖아.
어,
흐뭇하게 쳐다보고 있었어.
어.
날씨가 엄청 뿌옇다.
나, 나 먼저 가져가라고?
음.
응.
그래, 난 이거 가져갈게.
그러면 세 개를 꺼내주면 돼. 배치는 천천히 할 수 있으니까 누나 턴이 들어오기 전까지만 천천히 배치를 하면 돼.
이것도 챙겨가?
응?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도 되고 안 가져가도 되고. 그냥. 얘는 선택.
어, 그,
얘는 실수.
근데 그게 의미가 있나? 그럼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카드를 몇 장 가지고 갈 수 있어?
네 장?
깔아놓는 건 네 장인데 완, 완성을 하면은 뒤집어서 가져가요.
버릴 수도 있어? 어.
버릴 순 없어요.
어.
완성을 시켜야 돼요.
완성을 한다는 게 이걸 다 완성을 해야
응.
응.
된다는 거야?
그래서 누나 하나씩 얹어놓으면 돼.
맞네.
천천히 해야 됩니다.
이걸 갖고 있다가 한꺼번에 하면 안 되는 거지.
안 돼요.
무조건 해야 되지.
펭귄?
그 색깔은 선택해줘야 되는 거야?
아니, 그냥 랜덤으로 세 개.
네.
그냥 무조건 꺼내는 거야?
저렇게 많이 없네?
집이 엄청 많아.
어.
집 점수도 꽤 커요. 응. 집 자체 점수도 있으니까.
난 잘 모르겠다. 어떻게 해야 되는지.
가져가고.
너 이거 왜 안 가져왔어?
아.
이따가 해도 되지 않아? 그냥 쏟아질까봐.
그러면은 너가 얼마나 깼는지 모르잖아.
어.
그냥
걔가 여기로 오려면은 얘 이렇게 있는 건 안 되는 게.
여기요?
이렇게 세 개 만들어도 돼?
여기다 두면은 저거 지금 저게
응?
이거를? 이렇게 세 개 만들어도 돼?
아, 이거는 또 못 쓴대.
여기다가
그렇지.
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.
이렇게.
상관없어요.
근데 똑같은 점수야?
네.
아. 이걸 네 개를 먼저 뒤집으면 이기는 건가?
아니요.
그건 아니야?
게임 끝난.
저기 저기
팀전이야, 거기는?
<laughs>
저거 되는 거 아니야? 저거 저거?
네, 맞아요, 맞아요.
응. 그리고 여기다가 그거 놓고 또
난 도와주는 사람 없는데?
누나 잘하고 있어, 근데.
노란 거, 아 노란 거 하나밖에 없나?
아주 잘하고 있어.
개별 점수를 생각을 해야겠다. 그럼 이제는 볼이랑 또 있고.
Hey, let's have like our own.
아, 엄마 괜찮아. 노란색은 위로 못 산대.
사는데 엄청 비싸요. 갖고 치는 거보다 더 비싼 거 같아. 시간당 받는 거라. 아, 그래요? 이게 한 게임하기 좀 오래 걸리잖아요. 몇만 원 들어요.
카페.
두 게임만 해도
응.
누나 미션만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누나 이겼겠다.
따라가는.
어, 시작했나 보다.
어머.
잠깐만.
거기 하나 몇 점이야?
누나 잘했다 이번에 되게. 구십일 점.
와, 나 구십일 점.
저 아니, 시험일 거야, 시험. 아, 천천히 천천히 잃어버린다.
아, 근데 딱 말 맞게 했다.
지연아, 그 아니 그거 주영이한테 있구나.
와, 멋지다. 응.
눈이 나빠져갖고
아,
자주 뛴 다음에 <laughs> 살피게 되더라고. 뭘 잘 두고 내리니까.
없을 거야. 그리고 막 엄청.
이게 원래 오 분만 일찍 일어나서 나와야 되거든?
어, 그 사진 또 처음 보네.
이것도 귀엽네.
뭐, 나, 내가 아닌 것 같은 사진이 몇 개 있다.
어머니가 파마를 해주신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?
어, 엄마 미용실 가면서.
그래서 너가 곱슬이 되지 않았을까? 왜냐면 여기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곱게 자랐어.
그런 거, 어, 맞아. 어.
<laughs> 진짜 귀엽겠다.
입을 벌리고 찍은 사진이 많네.
그래서 어린 나이부터.
<laughs> 어, 그거 잘 나왔다.
이것도 이쁘게 잘 나왔다.
똥똥하니 잘 나왔네.
엄청 자랑스러우셨겠다. 너 여기 앉아있을 때.
음,
얼마나 좋으셨을까.
됐어.
여기서 커서 이렇게 이제 여기 앞에 나와서 뭐를 한다는 게.
이 엄마. 행복한 표정을 좀 지어봐. <laughs> 사진
은진아, 하나 찍어.
네네, 뭐, 뭐 드세요, 드세요.
어때? <laughs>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그냥 그렇네.
엄청 맛있다. <laughs>
엄청 맛있어?
뭐 그냥 보통 도너츠 맛이야.
<laughs>
<laughs>
지아, 너 여기 와서 먹었었어? 아, 그래?
음, 줄 서서 먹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은 안 해.
<laughs>
그냥 맛없지 않고 맛있는데 도넛은 다 이래.
어. 맞아, 다 이래.
응.
짜잔! 이제 우리는
음.
짜잔! 우리는 카약 타러 갑니다. 예. 영준이 까꾸 <laughs> 다시 해봐.
까꾸. 까꾸.
<laughs> 영준이랑 엄마랑 타고 저랑 동생이랑 탈 거예요. 짜잔. 엄마는
너 멀리.
저 멀리. 야, 영준아! 영준아, 무서워. 뭐야? 왜, 왜 이래? 어, 씨, 뭐야? 뭐야, 방금 뭐야? 왜 이렇게 움직였어? 안녕. 와, 너무 좋다. 근데 내 성... 저거 다 물개예요, 물개. 엄청 많다. 펍이다, 펍이. 오씨, 무서워. 어, 무서워. 너가 지금 하는 거 이렇게 빨리 달리는 거. <laughs> 이렇게 봐. 뒤졌냐?
응.
맛은 어때?
응.
맛있어? 하나 하나 먹어보자.
나쁘지 않아. 응.
음, 맛있는데?
건강한 맛이야.
여러분, 굉장히 피곤합니다. 어? 그 엄마가 지금 필요 없다 그래서 다시 갖고 가야 될 것 같아. 아니, 옛날 저번에 영준이랑 탈 땐 좀 괜찮았는데 이번에 탈 땐 동생이랑 탈. 엄마! 이거 빗이랑 집게핀이랑 이 립밤인데.
응. 이 빛 필요도 없어. 이 너무 이거 비켜주지도 않고. 저기 뭐지?
왜?
저 매직기 안 할 거면 필요 없어.
립밤은 챙겨.
응, 발라야 돼.
어.
오케이.
어, 따뜻하다. 어, 따뜻해. 아, 너무 피곤했어요.
수연아, 이건 도로 넣어.
어.
응, 나 필요 없어.
영준이랑 탈 때는 안 피곤했는데 주영이랑 탈 때는
<laughs>
내가 아무리 저어도 난 잘 안 나가던데. 아, 하여간 타, 팔이 너무 아파.
그 남자는 남자요. 미쩍 마른 남자도 있잖아. 여자 같지 않아. 힘은.
그러니까. 어.
난 여기 오면 항상 놀이동산 온 것 같아, 분위기가. 주차장도 그렇게 생기고. 근데 다섯 시 이후에 사면 무조건 이십오 퍼센트 할인인 거야? 아니면 게스트만? 사진?
수준은 아니 많이 떨어뜨리려고 했다는 얘기도 많아요. 돈, 일 안 해도 돈이 들어오니까.
음.
그러다 보니까 여기 본토 사람들이 술을 마시기 시작하고 마약을 하기 시작하고 해서 완전 그 교육에 대한 관심이 많이 떨어져서.
다리 보여?
보자마자 여기를 건너야 되는 거네?
응.
네. 영상을 찍을게 아예.
여기 이렇게 둘레길도 있고 하나 봐.
어, 그냥 이렇게 쭉 도는 거야, 이렇게.
응.
그 한 바퀴를 다 돌 수 있어.
응. 아니, 그러면 여기로 올라가면은 막, 막 무서워서 하는 이렇게 가면 좋지 않아? 느긋하게?
어?
위에 올라가서 무서워서 잘 못 보고 하느니 이렇게 하면 좋지 뭐.
그래.
꼭 저거 가야지 맛이가. 음.
주영이가 여기 오라고 한 이유가 있지?
음. 음. 한 번도 안 와보고.
<laughs>
안 한 김에. 이 박 이 일을 하면은 만 오천 원 무조건 넘게 걸어.
음,
만 오천 보?
응.
오늘 몇 보 걸었을까? 근데 오늘은 우선
많이 걷지는 않았을 것 같아.
어, 카약을, 카약을 많이 해가지고 팔이 힘들었지.
응, 오늘은 많이 안 걸었지. 그치? 응. 그래서 막 이런 데 다니면 너무 좋아해.
다시 한번 해봐.
근데 어디에 갔는지도 모르겠어.
참 예쁘다. 저 밑에, 저 밑에.
하면 오지 않을까 또?
그 휘파람 불면 오지 않을까?
아나.
안 와?
이동.
엄마 이렇게 마음이 급해? 그냥 슉 보고 슉 가고.
음. 여기 화장실 없다 그랬지?
있어, 있어.
그래? 나 커피 먹었더니 커피가 막 굵어지네. 진짜 시원해.
그래?
스프링 위에서 이렇게 처음에 이라고 있어. 넓게 만드는 거. 그거 만드는 꼭 나무 같아. 비슷해.
지게 만드는 나무?
응. 근데 여기 열매가 맺혔네. 그것도 열매가 있었거든. 뽀루수라고.
음, 같은 거 아닐까요? 아니면은 같은 과 아닐까요?
먹을 수 있는 거야?
그건 따먹었지. 할아버지가, 우리 할아버지가 꺾어왔어. 그 바지기 만든다고 산에 가서 그 나무를 해올 때, 그, 우린 뽀루수라는데 지금 보리수라 그래.
어,
조그마한 거.
어, 보리수.
그랬는데, 응.
저렇게 생겼어?
맛있게 먹었어. 응. 근데, 어, 지금은 틀다고 안 먹지.
음.
굵게 나온 개량종 생겼는데 맛있어, 그거는.
음.
오른쪽은 매고 왼쪽은 혹.
고생했겠네.
<laughs>
좁아가지고. <laughs>
고민을 많이 했어, 영준이가.
음, 계속 많이 와가지고.
그래, 간만에 앉는 것도 좋다.
아, 맛있겠다.
어머니 먼저 드셔보세요.
자, 영준아.
아, 감사합니다.
사이 먼저.
<laughs>
아이 먼저, 딸도 두 번째.
엄마 먹어.
뜨거울란가?
응.
엄마 같으면 한 입에 쏙 넣겠다.
핫케이크네.
이렇게 얘기야?
응. 어때? 그냥 먹을만한데?
음, 별것도 아니네.
<laughs>
<laughs>